우리는 이제 전기를 공중으로 보낼 수 있다. 다음은 정보를 전송하는 거야.
구글리엘모 마르코니가 해변에서 거대한 안테나를 세우는 모습. 테슬라의 꿈을 이어받은 마르코니, 그는 무슨 일을 계획하고 있을까?
전기는 전자들이 이동하면서 발생하는 에너지 흐름이야. 전자기파는 전기장과 자기장의 공간을 통해 전파되는 파동이지. 이 두 개념을 이해하면 우리는 전선 없이 정보를 전달할 수 있어. 내가 전력을 무선으로 전송한 것처럼 정보를 전송할 수도 있어.
마르코니가 거대한 안테나를 세우고 무선 전신기를 조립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아이디어를 응용하면 우리는 신호를 무선으로 보낼 수 있어.
정말 신호를 보낼 수 있을까요?
마르코니가 송신기를 작동시키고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가 대서양을 건널 수 있는지 확인해보자.
대서양 건너편에서 수신 안테나가 신호를 포착합니다.
놀랍습니다. 신호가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대서양을 건너 소통할 수 있어. 이것이 무선 통신의 시작이야.
구글리엘모 마르코니, 무선통신의 아버지.
테슬라가 시작한 꿈. 이제 우리는 전 세계를 연결할 수 있다.
무선혁명의 시작. 위대한 혁신은 계속됩니다.